전통시장이 달라졌습니다. 눈과 비가 오더라도 걱정 없는 깔끔한 지붕은 물론 주차장 설치와 고객 편의시설로 전통시장이 나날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싱싱한 먹을거리와 넉넉한 인심이 넘치는 곳, 사람 내음 가득한 우리 지역의 전통시장을 만나봅니다. 영남 지방의 상업에 있어 큰 역할을 담당해온 창녕. 이곳에는 경상남도에서 가장 큰 장으로 손꼽히는 창녕시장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옛 장터의 모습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창녕 전통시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김유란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창녕인데요. 무, 무. 네, 이곳은 수구레국밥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이곳 창녕 전통시장에 또 어떤 볼거리들, 또 먹을거리 있는지 참 궁금한데요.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출발! 무!
경상남도에서 가장 큰 장으로 손꼽힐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창녕. 창녕 오일장은 전국 오 대 장터답게 아직도 외지 상인들이 찾아오고 있는데요. 주요 장터는 천구백사십칠 년 개설된 술정리의 창녕시장입니다. 창녕 축협에서 시작되는 장터 초입에 들어서면 농사에 쓰이는 농약과 종묘, 농기구 가게들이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요. 큰 도로변에 난장 형태로 벌어지는 난전이 시골 오일장을 실감하게 합니다. 전통시장은 지역에 따라, 계절에 따라, 나오는 물건에 따라 같은 듯 하면서도 나름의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장터를 돌다 보면 미꾸라지와 붕어, 잉어, 민물장어가 난전 큰 대야에서 물을 튀기며 싱싱함을 자랑하는 광경이 보입니다.
어머니 너무 다양한 게 많은데 요거, 요거 뭐예요?
요거는 붕어, 민물고기 붕어, 참붕어.
아, 민, 민물고기, 참붕어.
예, 참붕어.
근데 이런 거는 늪지 이런 데 습지에 사는 고기 아니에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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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요거는 맞는데요.
네.
요거 원래는 이제 창녕하면은 저 우쿠늪 때문에 대표적으로 알아주거든요.
아, 그렇죠.
그런데 우쿠늪에는 고기 못 잡게 해.
네.
그렇게 주위에 딴 늪들이 많아. 그런 데서 잡아 나온 거.
아, 아, 그럼,
보세요. 이, 이거는 늪에 있잖아. 늪에 줄대박 그런데 또랑 같은 데 잡은 거.
네.
진짜 오리지널. 근데 요거는 삶아보면 혼나요.
아, 딱 삶으면 이제 자연산인지 아닌지가 티가 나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엄청 싱싱한데요?
어.
오, 자연산.
남쪽으로 나 있는 시장통 양쪽에는 닭강정, 즉석어묵, 꽈배기 등 각종 먹거리가 시장을 찾아온 사람들의 지갑을 열게 하는데요. 이런저런 구경을 하며 걷다 보면 어디선가 구수한 냄새가 침샘을 자극합니다. 창녕시장에 와본 사람이면 냄새만으로도 알 수 있는 수구레국밥. 창녕에 오면 꼭 맛봐야 한다는 국밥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표현하고 소구레, 소구레인데 사람들이 자꾸 이름을 바꿔가지고 소구리.
고기를 수구리서 먹는다고 수구리 국밥.
세월이 흘러 지금은 이름조차 생소한 수구레 국밥은 추억의 맛이 돼버렸는데요.
계세요. 너무 기다리세요. 서민들이 먹는 장국밥인데 어, 수구레가 무엇인가 하면은 소고기 꼬리 쪽에 껍질 사이에서 나오는 고기 이름이 여기 수구레예요.
어, 아, 요, 요거요, 요거?
예, 요, 요, 요 하얀 게 여기 수구레예요.
아, 어.
그래서 수구레 국밥이라 그럽니다.
먼저 달궈놓은 큰 솥에 큼지막한 선지를 숭덩숭덩 자른 뒤 콩나물과 시래기를 넣고 끓인 시원한 국물에 정성을 다해 손질한 수구레를 듬뿍 넣고 매콤한 맛을 내기 위해 고춧가루까지 솔솔 뿌려주면 맛있는 수구레 국밥 완성! 특별한 비법은 없지만 오랜 시간 전통과 정성으로 맛을 낸 푸짐한 수구레 국밥 한번 먹어볼까요?
네, 창녕에서 유명하다는 그 수구레 국밥을 먹으러 왔는데요. 자, 뭔가 국물만 봐도 정말 먹음직스럽죠? 한번 제가 어떤 맛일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국물을, 와, 얼큰하고 속이 이렇게 확 풀리는 것 같은데 이 껍질, 속껍질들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쫄깃쫄깃해요.
특히 이 시장은 보물 제삼백십 호인 낙동강 얼음을 잘라 보관하던 석빙고를 바로 옆에 두고 있어 고대 비화가야와 조선시대의 화려한 문화유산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장터인데요. 이뿐 아니라 술정리 동탑, 창녕객사, 진흥왕 순수비, 가야왕릉이 걸어서 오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어 가족 나들이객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네, 오늘 정이 물씬 느껴지는 창녕시장 구경해봤는데요. 볼거리, 먹거리 가득한 창녕시장에 많이 오셔서 사람들 인심도 느껴보시고요. 눈과 입이 즐거운 시장 여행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푸근한 정과 인심, 추억이 살아있는 전통시장. 창녕 오일장이 열리는 날이면 따끈한 국밥 한 그릇을 먹으려는 사람들로 붐비는데요. 여러분들도 창녕시장에서 구수하고 담백한 수구레 국밥을 꼭 맛보시기 바랍니다.